육 번 문제입니다. 아파트를 구입하기 위해서 은행으로부터 연초에 사억을 대출받았다. 빌린 돈이 사억이랍니다. 오케이. A가 받은 대출의 조건이 다음과 같을 때 대출 금리하고, 아, 요즘 유행하는 문제입니다. 대출 금리하고 이 회차 때 상환해야 될 원금을 구하라 하는 문제입니다. 이 회차 때 갚아야 될 원금을 구하라 하는 문제. 어. 근데 상환 방법이 원리금 균등 상환입니다. 원리금 균등 상환. 저당 상수는 영 점 영구고 기간은 이십 년이고 원, 일 회차 갚는 원금 상환액은 천만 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문제 시험에 나왔을 때 푸는 방법은 잘 보세요. 일, 이, 월, 리, 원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일단 해놓으세요. 이 회차까지라고 했으니까. 자, 빌린 돈이 사억이고 저당수 영 점 영구를 곱해줘요. 자, 계산기에다가 한번 해보세요. 사억 곱하기 영 점 영구는 때려주면 계산기 삼천육백만 원이 될 겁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구한 값 사천육백만 원이 원리금입니다. 근데 원리금 균등이니까 여기도 삼천육백, 여기도 삼천육백. 그래서 계속 원리금은 삼천육백만 원 갚습니다. 이게 원리금 균등이죠. 근데 문제가 좀 특이하게 일 회차 원금 상환액이 천만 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 회차 원금 상환액이 천만 원이다. 오케이. 그럼 일 회차 이자 상환액이 얼마냐면 이천육백만 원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근데 일 회차 때는 돈을 하나도 안 갚았기 때문에, 자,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일 회차 때는 돈을 하나도 안 갚았기 때문에 빌려온 돈이 융자 원금이 그대로 융자 잔금으로 남아 있습니다. 융자 잔금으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빌려온 돈 얼마? 사억. 잔금도 얼마? 사억. 곱하기 금리를 때립니다. 이자율을 때리면 일 회차 이자가 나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융자 잔금 곱하기 이자율이 금리가 이자인데 일 회차 때는 융자 원금이 그대로 다 남아있으니까 이자가 아까 얼마라 그랬냐면 이천육백만 원이라는 결론이 나왔었어요. 그렇죠? 그러면 여러분들 계산기 다 되고 이천육백만 원 나누기 사억을 때려줍니다. 때려주면 계산기에 영 점 영육오가 될 겁니다. 이게 영 점 영육오. 이게 금리예요. 그러니까 양변의 같은 수 사억으로 나누면 이자율 금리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천육백만 원 나누기 사억 때려주면 영 점 영육오. 그럼 퍼센테이지로 얘기하면 백을 곱해야 되니까 육 점 오 퍼센트. 이렇게 해서 답은 사 번 아니면 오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. 요거 이해하셨죠? 예. 그래서 빌린 돈에다가 원래 이자율을 때려서 이자를 구하는 게 아니고 잔금에다가 이자율을 때려서 이자를 구하는 건데 일 회차 때는 빌려온 돈이 잔금으로 다 남아있기 때문에 빌려온 돈에다가 이자율을 때려도 이자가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그러면 사억에다가 얼마를 때려야지 이천육백이 됩니까? 하시는 분들은요, 이천육백을 사억으로 나눠주니까 영 점 영육오. 그래서 육 점 오 퍼센트가 되고, 그다음 두 번째는 뭘 보냐면 이 회차 상환해야 될 원금을 물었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여러분 일 회차 원금에서 일 회차 원금에서 곱하기 일 플러스 R 하면 이 회차 원금이 나옵니다. 그럼 사, 이게 이 회차, 이 회차 원금 혹시 저기 삼 회차 원금을 구하라고 하면, 삼 회차 원금을 구하라고 하면 방금 구한 이 회차 원금에다가 곱하기 일 플러스 R 하면 됩니다. R은 이자율이고요. 그래서 이 천만 원에다가 곱하기 일 점 영육오를 때려줍니다. 일 점 영육오. 왜 일 점 영육오냐면 금리가 영 점 영육오였잖아요. 근데 앞에 일 플러스 하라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 천만 원 곱하기 천만 원 곱하기 일 점 영육오 때려주시면 천, 천육십오만 원이 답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. 이 회차 원금. 어, 그래서 천육십오만 원 해서 답이 어, 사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. 일 플러스 R. 그래서 여기는 없지만 제가 하나 더 필기해 드릴 테니까 한번 써보세요. 삼 회차 원금을 구하시오 하시고 난 다음에 한번 써보겠습니다. 삼 회차 원금은 방금 구한 천육십오만 원 찍혀있죠. 곱하기 일 점 영육오 하면 돼주는 거야. 곱하기 일 점 영육오 때려주면, 때려주면 계산기 찍혀있는 돈. 제가 보고 써드릴게요. 정답은 천백, 천백삼십사만 이천, 삼십사만 이천이백오십 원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일 회차 원금 구했으면 일 회차 원금에다가 일 플러스 R, 이 회차 원금 구했으면 이 회차 원금 곱하기 일 플러스 R. 여기서는 R이 영 점 영육오이기 때문에 천만 원 곱하기 일 점 영육오 하면 이 회차 원금, 이 회차 원금 구한 천육십오만 원에다가 또 곱하기 일 점 영육오 하면 삼 회차 원금이 나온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어 사실 일 분을 다 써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어, 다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일 분 이상 걸리는 문제는 사실 아닙니다. 음, 어떻게 하냐면, 자, 저당상수 곱하니까 일 년 동안에 갚아나가는 원리금이 삼천육백이라는 결론이 나왔어요. 근데 일 회차 원금이 지금 얼마라고 돼 있냐면 천만 원이라는 결론이 나왔어요. 일 회차 이자가 이천육백인데 빌린 돈 사억에서 얼마를 때려야 이천육백이 됩니까? 할 때는요, 이천육백에다가 사억으로 나눠주니까 영 점 영육오. 그게 금리야. 금리가 영 점 영육오, 육 점 오포고요. 그 다음에 이 회차 원금은 일 회차 원금 천만 원에다가 곱하기 일 점 영육오를 때려서 이 회차 원금을 구하고, 혹시 삼 회차 원금을 구하라고 하면 이 회차 원금 구했던 천육십오만 원에서 또 곱하기 일 점 영육오 하면 삼 회차 원금이 나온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금융론 계산 문제 두 문제는, 첫 번째는 주택에서 엘티브이, 디티아이 주고 기존 대출 금액을 주면서 추가 대출 가능 금액 구하라는 문제가 하나 나왔고 삼십 초짜리. 그리고 지금 원리금 균등 조금 어렵기는 한데 연습을 몇 번 하시고 나면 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어, 일 회차 때 우리가 원리금을 다 주는 경우는 아, 아니고요. 원금만 줬어요. 일 회차 원금. 그리고 원리금은 여러분들이 구하시는 거야. 그럼 일 회차 뭐를 구할 수가 있지? 이자를 구할 수가 있는 거지. 오케이. 그리고 일 회차 원금 구해주면 금리만 알면 이 회차 원금 구하는 건 일 플러스 R 하면 되니까 시간 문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 문제의 핵심은 일 회차 때는 아직 돈을 하나도 안 갚은 상황이기 때문에 빌린 돈에다가 이자율을 때려줘도 이자가 나온다 하는 것만 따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? 오케이?
계산 정복.